아무래도 춤은 우리가 좀 추지 않나 싶은데.
맞아.
너네 아이돌 춤짱인데 너네도 춤짱이야?
우리도 춤짱이야.
우리는 그냥 짱.
나는 좀 뒤로 뺄까요?
오케이. 자, 뮤직 큐!
야, 가자! 주세요, 음악.
경훈이 간다! 간다, 간다, 간다! 어? 오. 아, 김희철이 노래를 한다고?
너가 해.
작정한 것 같은데.
오늘
오늘, 오늘 뭐 작정한 거야?
난 괜찮아. 너 가져. 나는 많이 해봤어. 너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
뭐야?
뭔데 이게?
진짜 코치야.
뭐 저렇게 열심히 불러 재수없게.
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뭐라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어린 여자라니까. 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, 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, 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 원영이 누나?
뭐야, 뭐야, 갑자기.
원영이 누나?
뭐야, 뭐야, 갑자기. 갑자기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잠깐만, 이거 뭐 하는 거야?
바라보면 자꾸 눈물이 나는 건 왠지 몰라도 돌고 돌아 내게 오고 있었나요? 피해지지 않는 그 사랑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 인연인 걸 느꼈죠. 난 And I miss you, miss you. 나의 운명인 사랑.
그런데 오늘 아까 아이브 친구들이 또 나를 위해서 Touch My Body를 준비해줘서 나도 아이브의 Eleven을 어쿠스틱 버전으로 준비를 해봤어.
오, ELEVEN. 오, 좋다.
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빛나고 있어. 널 닮은 눈동자는 odd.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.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. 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름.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긴 꿈을 꾸게 해. 이 방은 작은 heaven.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. Oh my oh my gosh. 잘 봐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.
Yes.
마리아 가자.
어! 필살기다, 필살기다.
마리아 가자. 마리아.
그렇지.
어, 마리아.
어, 짝사랑. 오늘 우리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나 봐.
아, 이 노래를 어, 요 학생들한테 뭔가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서 선곡을 했습니다.
자, 마리아 분위기 살려주길 바래.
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, 난 정말 몰라. 가슴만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. 해질 무렵이면 창가에 앉아 나는요 어느샌가 그대 모습 그려요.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 그대 가슴에.
좋다. 아이고, 아이고 우리 며느리들 참 잘하네. 노래를 이렇게 짧게 틀어준 데가 어딨어?
왜 그랬어?
나 어떻게 영혼이.
경훈아, 이게 머리.
이 세상에 이런 택시 언제 나왔나?
정답! 잘하네, 잘하네. 아.
지금 바로 전화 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매일 널 기다려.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날 울리지 마.
정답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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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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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우리 우리 며느리들 친구들 왔구나. 예. 자, 한복 버전은 우리 아이브에서 최초 공개입니다.
야, 한복 버전! 최초 최초!
자, 아이브의 ELEVEN 음악 주세요.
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빛나고 있어. 널 닮은 눈동자는 어두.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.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. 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유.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긴 꿈을 꾸게 해. 이 방은 작은 heaven. 춤을 추곤 해. 실컷 어지러울 만큼. Oh my oh my god 한 칸도 채우고 있어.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. You make me feel like eleven. 내 옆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아, 아, 아. 내 옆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되거든. Touch my body. 우리 조금씩 빠르게. Everybody. 하늘로 지금 이 리듬이 좋아. 뜨거운 태양 아래 너와 나. Baby so good. 지금 기분은 paradise. Baby so nice. 둘만의 summertime. 조금씩 one step two step every time 너와 나. Touch my body.